오늘의 브롤스타즈 신스킨 만들기의 주인공은 바로 비비! 오늘은 내 차례야? 어떤 새로운 스킨이 나올지 기대하겠어. 하하, 기대해도 좋아요. 오늘 만나볼 신스킨은 바로 소녀 검객 비비 스킨이에요. 오, 소녀 검객? 그거 참 기대되는걸? 먼저 얼굴 부위의 스킨부터 선물해줄게요. 와, 묶은 머리잖아? 근데 아직은 검객 같은 느낌은 없는데? 게임을 해서 이기면 한 부위씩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묶은 머리띠를 착용하면 검객의 살기라는 스킬이 발동해서 주변에 적이 많을수록 일반 공격 게이지가 빨리 충전되죠. 아하, 그렇구나. 그럼 당장 이기고 돌아올게. 첫 번째 게임은 잼그랩이야. 가자고 친구들.
Mr. Bat wants to play. You made a big
잡았다.
Cool it.
으, 위험해. 으, 당했어.
You made a big mistake.
잡았다. 또 잡았어. 이제 버티면 이긴다. 으, 무서운데?
Watch it, nerd!
이겼다. 와, 첫 번째 게임 승리 축하해요, 비비. 어때? 멋있었지? 오, 예쁜 치마잖아. 신발도 제법 가벼운 느낌인데? 소녀 검객 하의 스킨을 장착하면 일반 공격 게이지가 충전될 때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이야, 마음에 드는 능력인데? 다른 스킨들도 얻으면 새로운 능력을 추가할 수 있다고요. 이번 게임은 선물 훔치기야. 가자고 친구들!
Mr. Bat wants to play. You made a big mistake.
어딜 감히? 잡았다!
Cool it.
상자를 던지자! 저기 있다! 가져오고 말겠어!
Cool it.
이야!
Here I go.
좋아! 1점 획득이야! 호의하자 친구들! 상자 획득! 이대로 가자고! 와! 이겼다! 두 번째 게임 승리 축하해요, 비비!
와, 검이잖아. 이제야 정말 소녀 검객 같은 느낌이 나는걸? 소녀 검객의 검 스킨을 장착하면 휘감아 베기라는 스킬이 생겨요. 상대를 날려버렸던 모으기 공격이 상대를 베고 바로 앞으로 끌어오는 공격으로 바뀌죠. 오, 그것도 재밌겠는데? 이제 남은 스킨은 하나예요. 힘내요, 비비. 알겠어. 꼭 이기고 돌아올게. 이번 게임은 브롤볼이야. 골을 넣으러 가보자고.
You made a big mistake.
내 공이야. 이대로 달리기. 슛! 잘한다, 프랭크.
Hey, show some respect.
으아, 큰일 날 뻔했어. 여기서 살 수 있을까? 여기야, 친구들.
You want this?
좋았어. 으, 아깝다. 와, 대박이잖아. 다 잡았어. 이겼다. 와, 마지막 게임도 승리했네요. 축하해요, 비비. 오, 이제야 완전한 소녀 검객 같은 느낌인걸? 소녀 검객 상의를 착용하면 상대 공격을 회피할 확률이 올라가죠. 어쩐지 옷이 가볍더라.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세트 스킨을 모아서 새로운 스타파워를 획득했다고요. 새로운 스타파워? 검기 연타라는 기술로 풍선껌 날리기 대신 검기를 날려요. 벽에 튕기지 않는 대신 직진으로 벽을 관통하는 검기가 여러 개 발사되죠. 와, 정말 멋지겠는데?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어? 아니요.